출애굽기 19장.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난 지 3개월이 지났습니다. 그들은 시내산 앞에 장막을 쳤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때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. 홍해 바닷속을 마른 땅으로 건너고 마실 수 없는 쓴물이 생명을 주는 단물이 되며 하늘로부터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호렙산 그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도 하나님이 싸워 주셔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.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시며 보호해 주셨습니다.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품 안에 안고 보호해 주셨습니다. 독수리가 그 새끼들을 날개에 품고 때론 날개에 올려 훈련시켜 창공을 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렇게 사랑으로 양육해 주셨습니다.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체결하십니다. 하나님은 온 세계가 하나님에게 속해 있다는 것을 언급하셨습니다. 이 땅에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? 모두 피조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. 하나님은 먼저 순종을 요구하고 계십니다. 하나님의 말을 순종할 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고 하셨습니다. 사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만 내 소유라고 말씀하십니다. 불순종한다면 하나님은 버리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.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불순종하는 자는 버리시고 순종하는 자만 하나님의 소유로 삼겠다는 것입니다. 내 소유란 말은 나에게 가장 소중한 보물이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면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. 제사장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가 있는 일을 하는 구별된 사람입니다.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렇게 사랑하시고 또한 특별한 나라로 세우셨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은 성결하게 준비하고 그들의 의복을 씻고 3일 후 시내산에 강림하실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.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내려오시는 사건입니다. 그러나 그 시내산의 경계를 넘어갈 수는 없었고 이를 지키지 않는 자는 돌이나 화살에 맞아 죽게 됩니다.
드디어 3일째 아침 하나님은 시내산 꼭대기에 강림하셨습니다. 큰 나팔 소리와 빽빽한 구름과 우레와 번개 가운데 하나님이 강림하신 것입니다. 하나님은 모세를 가까이 올라오게 하셨고 백성들은 산 아래 경계를 정한 곳까지만 다가오도록 허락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전에 나타난 하나님은 이와 같이 백성들과의 거리가 분명했고 그 누구도 하나님에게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. 오직 모세와 아론같이 하나님이 허락한 자 외에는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는 것은 죽음을 부르는 일이었습니다. 성막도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지성소에는 오직 대제사장만이 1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가는 것이 허락되었습니다. 그럼 언제 그 지성소가 열리게 됩니까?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, 바로 예수님의 죽음의 순간 지성소의 휘장이 열립니다. 그리고 3일 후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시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경계를 허물어 버리십니다. 누구든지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각 사람에게 성령이 불같이 강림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그 가운데 하나님이 요구하신 성결, 그 성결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속하시고 나를 성결케 하신 것입니다. 본문에서도 백성들의 성결을 계속 강조하고 있고 제사장의 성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을 만나는 기본이 성결이며 이 성결의 문제를 구약에서는 율법을 지킴으로 가능하다면 신약에서는 예수의 대속의 십자가가 우리를 성결케 하심으로 우리가 성결케 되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로마서는 우리의 행위가 결코 성결할 수 없음을 강조하고 오직 성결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갈 수 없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시내산 언약의 핵심, 그리고 모든 언약의 핵심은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로 삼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드러내고 계시며 그 약속을 이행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은 오늘 당신을 하나님의 보물로 여기고 하나님의 소유요, 백성이며 장자요, 자녀로 삼고 계심을 믿고 감사하십시다. 당신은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.